어.
네, 앞쪽에 벙커는 잘 넘어왔는데
네. 이번 시즌 드라이버 비거리 이백사십이 미터.
제 평균 거리이기 때문에 맘 먹고 치면 거의 한 이백육십, 칠십 미터를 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 자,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볼까요?
야, 왼쪽을 완전히 가로질러 쳤어요.
오. 자, 도로에 맞은 것으로 보이는데 그린 앞까지 왔습니다.
도로! <laughs> 네, 비그린 앞쪽인데요.
네.
야, 이거 참. 핀보다 약간 왼쪽으로.
아하.
그 일단 그린에 떨어지면 스핀을 도저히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사십삼 미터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위치에서 이 역시 그래픽이 조금 잘못된데 핀이 조금 더 가까이 있습니다.
네.
앞쪽에 마운드를 넘어선 지점에 있어요.
높은 탄도로 올려냈고, 아하.
아, 이거 캐리가 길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오히려 유리한 것은 홍정민 선수입니다. 야.
네.
어, 거리감 좋은데요. 네, 컨시드를 받았고요.
홍정민 선수 있는 위치에서도 뭐 시작만 약간 오르막 홀 주면은 거의 완만합니다.
아, 짧으면
음, 좀 짧았어요.
음, 네. 네. 홍정민과 방신실은 계속해서 타이.